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에도 돌아온 애니쌤입니다. 네. 자, 오늘 회화 문법 영작 훈련 십구 강 나가는 날이죠. 그래서 오늘부터 앞으로 다섯 강은 조동사를 쫙 정리하려고 해요. 이제까지 문장 형식, 그 다음에 시제까지 해서 정말 핵심 문법들을 배우면서 문장의 틀을 확실하게 다졌다면 이제는 좀 더 문장을 멋있고 매끄럽게 만들어주기 위한 문법들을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십구 강부터 조동사에 대해서 차분히 정리를 하게 될 거예요. 자, 여러분, 조동사라는 말은 뭐죠? 말 그대로 일반 동사나 비동사만으로는 다 드러낼 수 없는 말하는 사람의 태도, 즉 확신에 차서 말하는 건지 잘 몰라서 조심스럽게 말하는 건지 강제성을 부여하면서 말하고 싶은 건지 등등 그 말하는 사람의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조동사라고 보면 돼요. 그럼 그 문장의 핵심을 이루는 게 동사잖아요. 동사는 여러분 크게 세 종류죠. 비동사, 조동사, 그 외 나머지 다 일반 동사. 그죠? 그래서 일반 동사도 여러분 문장 만들면서 다 조금씩 봐왔었고 비동사 완전히 정리했고 그 다음에 이제 조동사까지 정리를 하면은 동사는 완전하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자, 조동사라는 아이는 당연히 이제 주어 뒤에 올 거고요. 물론 의문문일 때야 이제 조동사랑 주어랑 바뀌어서 조동사 앞에 오게 되겠지만 일반적인 문장에서는 주어 다음에 조동사 오고 그 다음에 조동사는 조동사만으로만은 못 쓰죠. 도와주는 동사 역할밖에 못하기 때문에 일반 동사나 비동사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아이들 앞에 위치한다라는 거. 조동사가 오면 그 뒤에 오는 동사들은 반드시 원형의 모습으로, 그죠? 비동사면 그냥 be, 나머지 일반 동사들은 원래 그 모양 그 형태로만 올 수 있다라는 거. 자, 조동사라는 아이들은요, 여러분 크게 이제 어떻게 보면 되냐면 오늘 배우게 될 should 그룹, 뭐뭐 해야만 한다 그룹, 그 다음에 will, would, can, could, may, might, 그 다음에 추측 조동사 한 번에 딱 정리할 거예요. 그래서 크게 다섯 가지 형태로 보게 될 건데, 자, 오늘은 바로 해야만 한다 should 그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 해야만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 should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죠? should 외에도 뭐뭐 해야만 한다는 뜻을 갖고 있는 그런 동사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이 아이들을 강제성의 강도에 따라서 순서를 매겨봤거든요. 첫 번째는 must예요. 제일 센 아이. 그래서 뭐뭐 해야만 한다. 자, 근데 여러분이 must가요, 추측의 뜻도 있죠. 틀림없이 그럴 거다라는 추측의 뜻으로 쓰일 때는 일반적인 대화에서 많이 쓰이지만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의무 강제성의 must에서는요, 여러분 일반적인 그 캐주얼한 conversation은 must 쓸 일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해야만 한다의 must는 법, 규칙, 명령이 적용되는 상황에서만 쓰여요. 법적으로 너는 이렇게 해야 된다. 법적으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할 때만 쓰는 게 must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 상대방한테 어, 지금 빨리 가. You must go. 그렇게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굉장히 뭐야 나한테 명령하는 거야? 이러면서 불쾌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일반적인 대화에서 must는 그냥 쓰지 않는다라고 일단 알고 계시면 편하겠죠.
자, must 다음으로 쓴 아이는 had better. 자, 이 아이도 여러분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많은 게요. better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게 좋겠어 라는 부드러운 느낌의 조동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요. 약간 경고성 느낌이에요. must보단 약하지만 반드시 그러는 게 좋겠어. 꼭 그렇게 해야 돼 라는 경고성의 느낌. 그래서 너 지금 빨리 당장 가야 돼. 안 그러면 너 큰일 나. You better go. You better leave. 예, 이렇게 쓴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had better보다 조금 더 약한 아이들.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아이들이 have to, need to, gotta. 예. 그래서 이거 gotta는 원래 have got to인데요. 이거 그냥 줄여서 gotta. 이렇게 회화체에서 많이 써요. 회화체에서만 그냥 가볍게 쓰는 게 gotta고요. Have to, need to, gotta 뭐뭐 해야만 한다. 그 다음에 강도가 가장 약한 애가 should예요. 그래서 should는 뭐뭐 해야만 해 라고 물, 물론 그렇게 해석을 해서 배우긴 했지만 실제로 영어로 쓰일 때는 어떤 느낌이 더 강하냐라고 하면은 뭐뭐 하는 게 좋겠어. 즉 you should go 하면은 지금 가는 게 좋겠다라는 조언, 충고 그런 느낌이 더 강하다라는 거. 의무, 강제성보다는. 네, 그래서 그런 어감이라는 거 좀 알아두시고요. 여러분이 이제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부정문의 쓰임이에요. 자, 부정문의 쓰임에서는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뭐뭐 해서는 안 된다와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두 개는 완전히 느낌이 다른 아이들이죠. 그래서는 안 돼, 뭐뭐 해서는 안 돼 이러면 should not, had better not, must not 이렇게 쓰는 거고, 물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게 되는 건 얘겠죠. Should not. 그다음 조금 더 강하게 얘기하려고 그러면 had better not. 법적으로 규칙적인 상황에서 절대 그래서는 안 돼. 법에 위반되는 거야. 이럴 때 쓰는 건 must not. 그 다음에 뭐뭐 할 필요가 없어. 굳이 그런 거 안 해도 돼. 이런 느낌으로 갈 때는요. Don't have to, don't need to요. 그래서 어, 굳이 이런 거 안 해줘도 돼요. You don't have to do this. You don't need to do this. 너 이거 절대 해서는 안 돼. 이러면 you should not do this. You better not do this. 이렇게. 또는 법적으로 이건 금지돼 있어. 절대 하면 안 돼. 이러면 you must not do it. 이렇게 쓰시는 거. 그래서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don't need to. 요거 반드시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문 만들기로 들어가 볼게요. 자, 너는 좌회전 해야 돼. 어, 여기서는 좌회전을 해야 돼. 자, have to를 쓰자라고 이제 옆에 써드렸죠. 자, 그러면 주어 동사부터 배열. You have to 좌회전하다, turn left. 끝. 자, you have to turn left. 같이 시작. You have to turn left. 한 번 더. You have to turn left. 한 번 더. You have to turn left. 네. 자, 이 번. 그는 늦게까지 일해야만 한다. 자, 여기서는 gotta를 쓰자라고 써드렸네요. 자, 늦게까지 일하다는 work late. 자, 그러면 he gotta work late. He gotta work late. 시작. He gotta work late. 한 번 더. He gotta work late. 한 번 더. He gotta work late. 세 번째, 우리는 수잔을 파티에 초대하는 게 좋겠어. 자, 초대해야 돼 라는 건데 그러는 게 좋겠어 라는 약간의 조언, 충고, 요런 제안 이런 느낌은 should. 자, 그럼 누구를 어디에 초대하다? Invite A to B 구조로 쓰시면 되거든요. 자, 그럼 we Should invite Susan to the party. 이렇게 시작. We should invite Susan to the party. 같이 We should invite Susan to the party. 한 번 더. We should invite Susan to the party. 네. 자, 네 번째 문장 가볼게요. 우리는 그 회의를 미뤄야만 한다. 자, 미루다, 연기하다, postpone 이라는 동사를 쓸 거고 여기선 should보다 좀 더 강하게 어, 반드시 꼭 미뤄야 돼. Had better. 그리고 실제로 문장 쓸 때 you had better, she had better, had 발음을 넣는 경우도 있고요. 대부분은 생략해버려요. 그래서 you better, she better 그냥 이렇게 써버리셔도 되고요. 가볼게요. We better postpone the meeting. 같이 We better postpone the meeting. One more time. We better postpone the meeting. 네, 이렇게. 자, 오 번 문장 가볼게요. 그는 오토바이를 탈 때 헬멧을 써야 된다. 자, 이거는 법에 정해져 있는 거죠. 헬멧 쓰지 않으면 벌금 물게 될 거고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도 될 수 있고. 자, 이런 강제성은 must가 좋겠죠. 그래서 he must wear a helmet when he rides a bike. 이렇게 시작. He must wear a helmet when he rides a bike. 한 번 더. He must wear a helmet when he rides a bike. 한 번 더. He must wear a helmet when he rides a bike. 너는 그곳에 정각에 도착해야 된다. 그러니까 딱 정해진 그 시간에 도착해야 된다라는 의미거든요. 자, gotta 조동사 쓰고 어디에 도착하다는 arrive도 좋고요. 또 일반적으로 get도 많이 쓰죠. 그래서 get there, get으로 쓸게요. You gotta get there on time. 같이 시작. You gotta get there on time. 한 번 더. You gotta get there on time. One more time. You gotta get there on time. 네. 칠 번. 너는 그 기사에서 읽은 내용의 전부를 믿지 않는 게 좋아. 자, 그러면 you should not으로 하겠죠. 자, 믿지 않는 게 좋겠어. You should not believe 모든 내용 everything 네가 읽은 그 기사에서 you read in the article. 요런 어순으로 들어가겠죠. 자, 문장 같이 읽어볼까요? You shouldn't believe everything you read in the article. 한 번 더. You shouldn't believe everything you read in the article. 한 번 더. You shouldn't believe everything you read in the article. 한 번만 더. You shouldn't believe everything you read in the article. 네. 자, 팔 번. 너는 그들에게 어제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꼭 사과를 해야만 한다. 꼭 그래야 돼. 그래서 좀 더 강한 had better 조동사 쓸 거고요. 자, 누구에게 뭐뭐에 대해서 사과하다 apologize 동사 있죠. 그래서 구조가 apologize to 누구 뭐뭐에 대해서 for something 이런 구조로. 자, 그러면 너는 사과해야 된다니까 you better apologize. 자, 누구에게? 그들에게 to them. 자, 어제 있었던 일에 대해서 for What happened yesterday? 예, 어제 있었던 일? What happened yesterday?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어요. You had better 이라고 썼지만 발음할 땐 그냥 you better 이렇게 발음해 볼게요. 시작. You better apologize to them for what happened yesterday. 한 번 더. You better apologize to them for what happened yesterday. 한 번 더. You better apologize to them for what happened yesterday. 네, 이렇게. 자, 그 다음 구 번. 너 나 도와주지 않아도 돼. 어, 도와줄 필요 없어. 이거죠. 자, 뭔 말 필요가 없다 하면은 don't have to, don't need to. 둘 중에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자, 이번에 don't need to로 써볼게요. 자, you don't need to 도와주다 나를 help me. 자, you don't have to help me. 요거까지만 써도 되고요. 이렇게 쓰면 너무 단순하니까는 제가 뒤에 뭘 붙였냐면 with this. 자, this는 뭐 어떤 게 돼도 상관없어요. 자, 뭐 무거운 물건을 드는 거라든지 공부하는 숙제라든지 어떤 일이 돼도 상관없어요. 이 일 하면은 with this, with this. 이거 하는 거 with this, with this. 자, you don't need to help me with this. 같이 읽어볼게요. You don't need to help me with this. 한 번 더. You don't need to help me with this. 한 번만 더. You don't need to help me with this. 네. 자, 십 번. 그녀는 그가 말하는 것들을 다 해줄 필요가 없다. 그래서 뭔 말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don't need to. 아무거나 쓰시면 되고 she, 삼인칭 단수니까 doesn't가 되겠죠? 자, she doesn't have to do everything. 그 모든 거 해줄 필요 없대요. 그가 말하는. He says. Everything he says. 그가 말하는 전부, 그가 말하는 모든 것. Everything he says. 그렇죠? Everything he says. 한 번 더. Everything he says. She doesn't have to. 시작. She doesn't have to do everything he says. 한 번 더. She doesn't have to do everything he says. 한 번 더. She doesn't have to do everything he says. 자, 이렇게 해서 뭐뭐 해야만 한다. 조동사 오늘 싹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제 강의를 듣고 계시는 분들, 구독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이 계시면 구독자가 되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버튼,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요, 편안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저는 다음 강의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ood day. Bye bye.